오늘도 예배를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지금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어, 여러분들은 환불원정대라는 걸그룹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이 환불원정대는 환불을 잘 받아낼 것 같이 센 언니들이 모였다고 환불원정대입니다. 뭐 사실 센 언니가 아니라 센 것처럼 보이는 언니들일 것입니다. 이 멤버 중 하나인 제시는 말하기를 멤버들 모두가 전혀 세지 않고 여리고 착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맏언니인 엄정화는 동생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살뜰히 챙기는 모습을 보이는 어, 친절한 언니고, 이효리는 동갑내기 친구 김종민에게 생일 선물과 함께 따스한 내용이 담긴 편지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시는 또 유재석에게 연신 so cute를 남발하는 재석바라기이고, 화사는 그냥 먹는 것을 좋아할 뿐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들을 세 보이도록 만들었을까요? 어, 이들은 환불원정대입니다. 그룹명 그대로 환불을 받기 위해서는 세 보여야 합니다. 세 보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새빨간 립스틱과 두꺼운 아이라인이 필요합니다. 음, 사실 어, 이건 비단 환불원정대의 얘기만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어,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사람들을 얕잡아보기 일쑤이니까 사람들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점점 더 세 보이고 싶어 합니다. 이런 사회적인 흐름이 원래는 순한 사람도 사나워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어떨까요? 항상 우리는 기도하면서 기도 응답을 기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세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세게 나가야 할까요? 예배당에 들어올 때 환불원정대가 입는 옷같이 가죽 자켓에 높은 힐을 신어야 하나님께서 주눅 들어서 야, 센 놈 들어왔구나, 내가 기도응답을 얼른 들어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기도응답을 내어주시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의 응답의 법칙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의 흐름과 정반대로 행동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려면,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진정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자신을 낮추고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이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을 마친 시기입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이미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바로 본문 앞에 육 장에서 솔로몬이 드린 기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드린 기도에 대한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 기도를 들으셨다는 의미로 당시 솔로몬이 드린 기도의 내용을 반복해 주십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은 솔로몬이 전에 기도했던 그대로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그냥 들어주시지는 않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십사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간구를, 요구를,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올려드립니다. 물론 그러한 기도도 필요하긴 합니다. 하나님은 두드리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도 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마치기 전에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혼자 말하는 것은 대화가 아닙니다. 서로 말하고 서로 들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 시간에 나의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두 손을 벌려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도 필요하지만 머리를 조아리고 엎드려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낮은 자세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질책하시는지, 그리고 우리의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민감하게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민첩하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들을 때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 조건을 걸고 계십니다. 그 기도가 한 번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늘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전사님은 이 모습이 우리 중고등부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합니다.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예배할 때도 늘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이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 나의 필요와 나의 간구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습관을 쫓아서 그냥 하는 것, 해야 되니까 하는 것, 그저 형식적인 감사, 가식적인 회개, 의식적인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습관적인 기도를 우리는 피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습관적인 기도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고백하며 기도하는 습관을 갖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하고 간구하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하게 구하는 믿음의 십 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습관적인 기도가 아니라, 습관적인 기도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가 지역과 사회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는 교회가 아니라 많은 교회들의 본이 되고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칭찬받고 인정받는 교회, 그러한 우리 용현동교회 중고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십사 절 말씀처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주님의 얼굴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습관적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지 않게 하시고, 습관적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감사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진정으로 주님의 얼굴을 찾는 기도, 주님을 찾는 기도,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 바라는 기도, 주님만 높여드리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 공동체가 지역과 사회 가운데 많은 교회들의 본이 되고 소문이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칭찬받고 인정받는 중고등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하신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모든 예물을 받아주시옵고, 주님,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배운 것처럼 항상 우리가 스스로 낮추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바라옵기는 우리 친구들이 항상 어디를 가든지 용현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은 항상 기도하는구나, 항상 주님을 찾는구나, 주님만 높여드리는구나, 참 훌륭한 친구들이라고 칭찬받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걸맞는 사람들로서 날마다 자라나며 사람과 하나님에게 동시에 사랑받는, 동시에 칭찬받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